반갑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하나 만들 건데요. 영상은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저도 이거 성공을 하는 확률이 많아야 50%, 그리고 약 30% 정도 확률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버테이크 하는 건데요. 우리가 그냥 out in out으로 뭐 이렇게 차가 있다 그러면은 뭐 out in out이나 아니면 이 차랑 싸바싸를 만들어서 두 개가 같이 돌아가서 탈출 속도를 빠른 쪽으로, 아니면은 인코스로 물은 다음에 그 다음 코너에서 또 이득을 봐서 추월을 한다든가 그런 방법으로 하는 게 그냥 일반적인데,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알려드릴 것은 이제 그 라인 크로스, 그러니까 상대방이 내가 아웃에 있고 상대방이 in에 있을 때, 좀 이따가 나오는 부분이 이렇게 있을 때 상대방이 이제 지금은 제가 in에 있지만 이 다음 코너에서는 조금만 앞으로 가볼까요? 여기 이 코너 앞에 있는 요 코너에서는 이 차가 인코스고 제가 아웃코스예요. 그러니까 라인 크로스는 얘는 이제 탈출할 때 얘는 아웃으로 나가는 거고 제가 in으로, 그러니까 아웃에서 CP 지점 근처에서 이제 이 차와 옆에 있는 차와 제 차를 라인을 겹치게 만들어서 추월을 하는 방법인데, 이게 어렵다고 얘기하는 이유가 그 겹치는 부분에서 컨택이 날 확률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그렇게 추천을 드리는 영상은 아닙니다. 자, 그러면 우선 천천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 차 시점에서 보는 게 나을까요? 자, 속도는 좀 느리게 하겠습니다. 그냥 이제 여기서 이제 시작이 돼버리는데, 뒤에 있는 차가 이제 제 차와 제가 지금 이 벤틀리예요. 이 차와 지금 앞에 있는 차는 그냥 평범하고 이 두 차는 제가 봤을 때 놀고 있어요. 앞차보다 약 1초 정도 빠르거든요. 근데 탈출을 잘했음에도 불구하고 벤틀리가 뒤에서 스핀이 일어나가지고 이 차와 이제 side by side가 만들어져요. Side by side 만들어지고, 그리고 나서 원래대로라면은 얘가 middle in out, 얘는 out middle out으로 나가야 되는데 어떻게 가는지 한번 보시죠.
자, 이번에 바뀌었죠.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추월하는 건데 이거에 대해서 이제 한번 보도록 하죠. 우선은 아까 처음에 뭐 탈출할 때 요 차가, 제 차가 여기서 스핀을 해가지고 지금 로스가 난 거예요. 방금 전에 로스가 난 상황이고, 그리고 원래대로라면은 제가 만약 옆차와 side by side가 붙는다 그러면 저도 지금 이 형광색이 있는 데 쪽으로 갔을 거예요. 근데 제가 슬립이 난 곳이 인코스, 이제 탈출 in에 붙어서 이제 아웃으로 가속하면서 나가는 구간에서 그 슬립이 나가지고 이쪽 바깥쪽에서 슬립이 나버렸거든요. 아, in쪽에서 슬립이 나니까 이거를 다시 일로 가기에는 이제 속도가 안 붙어버리는 거예요. 안 붙어버리니까 막을 수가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이 다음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코너에서 싸움을 해야 되는 구간에서 제가 이제 아웃 쪽에 있어야 되는 상황이 돼버린 거죠. 원래대로라면, 정상적이었다면 저는 이쪽을 막았을 거예요. 인코스를 먹어야 되니까 인코스를 막았을 건데, 지금 같은 경우는 특수한 상황으로 인해서 라인이 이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죠. 지금 이 상황에서 이쪽으로 가버리면은 이 차와 사고가 날 수 있거든요. 지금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버리면 이제 지금 슬립이 잡혔는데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버리면 이 차와 컨택이 날 수도 있어요. 위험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함부로 그냥 이렇게 가로질러 가면은 가로질러도 되긴 해요. 만일에 이게 컨택이 안 난다 그러면. 근데 만일에 컨택이 나가지고 이렇게 사고가 나버리면 요 바가지로 먹을 거예요. 그래서 안 간 거예요. 제가 안 가게 된 거고, 이제 짱돌을 이제 굴리기 시작한 거예요. 짱돌을 굴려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우선은 이 차가 더 빠르죠. 람보가 더 빠르고 제 차가 더 느리단 말이에요. 근데 우선은 왼쪽으로 살짝 꺾여요. 살짝 꺾인다는 거는 이 차가 좀 더 가는 길이 좀 더 짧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 차 오른쪽 차를 물 수 있는 상황이 된 것 같았어요. 될 것 같았어요. 그래서 코너 브레이크 싸움에서 내가 이 차를, 람보르기니를 조금이라도 물 수 있을 것 같다 라는 판단이 됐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이 차한테 싸움을 걸어요. 브레이크 싸움을 걸거든요. 브레이크 싸움은 이 원래 같은 경우는 여기 좀 있으면 표지판이 나와요. 한번 가서 좀 보시죠. 자, 이제 좀 더 느리게 할게요. 여기 보면은 지금 여기 하얀 점 같은 거 보이시죠? 자, 여기 100m라고 써 있어요. 지금 안 보이실 텐데 100m, 이게 50m란 말이에요. 원래 제가 그냥 혼자 달릴 때는 약 120, 110 이 정도 브레이크 밟고 100에서 절대 안 밟아요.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약 120 정도에서 밟고, 얘 같은 경우는 모르겠어요. 제가 얘 앞에 계속 있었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만약에 브레이크 싸움을 건다 그러면 내 브레이크 포인트보다 조금 더 늦게 밟아야겠죠.
앞으로 가면은 100m를 보이는 데가 100m가 이제 여기에요. 여기 하얀 거 여기 보이시나요? 지금 이쪽 요거랑 요거예요. 근데 람보가 브레이크를 밟기 시작했죠. 시작했고 저는 이제 브레이크가 저도 올라오는 상황이었던 거야. 그러니까 원래 이 정도에서 브레이크를 안 밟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브레이크 싸움을 걸었다? 안 걸었다? 이게 좀 애매한데 갑자기 브레이크 싸움이 되기 시작한 거거든요. 원래 람보 같은 경우도 이거 여기보다 조금 더 앞에서 브레이크를 밟을 거예요. 밟을 건데 얘가 인코스잖아요. 인코스고 브레이크 구간이 더 짧단 말이에요. 저는 더 길고. 이러니까 이제 이 두 차가 브레이크 싸움을 시작을 해요. 그냥 강제로. 자, 브레이크를 갈고 있죠. 그러니까 이 차는 지금 제가 보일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라인 크로스 할 때 좋은 위치는 지금처럼 그러니까 아웃 쪽에 있을 때가 라인 크로스가 편해요. 왜냐면은 내가 만약에 지금 이 차가 지금 인코스잖아요. 내가 이리로 돌아가야 되는데 만약에 거꾸로 됐다고 생각해봐요. 요 차가 요 차를 신경 쓰면서 갈 수 있겠어요? 전 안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시점이 보이는 곳, 내가 돌아가는 코너에 시점이 보이는 곳일 때 저는 라인 크로스를 노리는 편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운전자 시점을 제가 안 하긴 하는데 제가 원래 이 시점으로 하거든요. 이 시점으로 하는데 그래도 우선은 계속 이 화면을 볼게요. 자, 둘이 브레이크 싸움을 시작을 해요. 자, 근데 여기서 지금 이 상황에서는 내가 라인 크로스를 할 수 있다 없다가 답이 아직 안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여기서 이거 브레이크 싸움 하기 전에 아, 내가 이거 라인 크로스 해갖고 얘를 따야지, 이게 안 돼요. 라인 크로스는 진짜 그냥 상황을 보고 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지금 여기서 in을 찍을 거고 찍어야 되고요. 얘는 막으려면 in을 막아야 돼요. 근데 브레이크 싸움을 걸어서 이 차를 overspeed, 그러니까 좀 더 overpace로 만든 다음에 얘를 인코스를 아주 조금 비우게 만들어줘야 돼요. 이 차를 내가 지금 붙어있지도 않음에도. 자, 볼까요? 그래서 브레이크 싸움 계속 중이고 얘는 거의 똑같이 밟았죠? 똑같이 밟으니까 그리고 람보가 브레이크가 별로 안 좋아요. 안 좋으니까 얘가 지금 생각보다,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보면 아웃도 아니고 미들도 아닌 약간 중간에 있는데 얘는 완전히 지금 거의 in에 붙어있죠. in에 붙어있으니까 이 차가 밀릴 확률이 있다라고 이제 판단이 되기 시작한 거야. 지금 이 순간 정도부터. 그래서 만일에 이 차가 지금 인코스를 못 찍는다 라고 하면 이제 대가리를 밀려고 했던 거예요. 그리고 얘는 라인이 이쁘장하게 안 그려지잖아요. 안 그려지니까 그 1점 CP 지점이나 크로스 되는 그 부분에서 속도가 안 날 거다 라는 거를 그 짧은 순간 안에 판단을 해야 돼요. 자, 보시죠. 열리죠? 열리는 거 바로 보이니까 저는 인코스로 제대로 그냥 들어가 버리는 거야. 이때가 이제 크로스 제대로 시작되는 거거든요. 이 차가 밀리는 거, CP를 거의 찍다시피 했지만 CP를 찍고 살짝 열리는 이 부분에 이때 이 차는 그때 CP를 찍고 나가는 거예요.
안 박으려고 최대한 in 찍어주고, 이 차가 지금 잘못 돈 건 아니에요. 잘못 돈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라인이 크로스가 됐죠. 크로스가 돼서 이제 내가 가속을 좀 더 빠르게, 이 차는 가속이 부족하죠. 부족한데 그 다음에 제가 이제 in이에요. 내가 유리한 곳으로 이제 넘어간 거죠. 얘는 불리한 곳을 내가 넣어버린 거고. 그래서 얘는 지금 이 차를 밀고 들어올 수가 없어요. 들어오면 사고 나는 거니까. 그래서 브레이크 싸움 걸고, 그리고 이 차는 in 긁어주고 공간 적당히 줬죠. 근데 밀리는 거 보니까 그냥 이제 고고싱. 이게 이제 라인 크로스거든요. 자, 이제 운전자 시점으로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운전자 시점으로, 사람들 운전자 시점 많이 하시니까 운전자 시점으로 볼게요. 자, 속도는 15배속으로 보여드리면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제 이 차를 따라가고 있는 상황. 브레이크는 이거 지나면은 브레이크 저거 없어질 때쯤에, 그래서 in으로 붙어서, 원래 연속 잘 안 밟는데 그냥 밟았어요. 아웃 붙었다가 이제 최단 코스로 가기 위해서 in으로 이렇게 들어가는데 여기서 미끄러져요. 카운트하죠. 미끄러지기 시작하고 옆에 차 지나갔어요. 옆에 차 지나갔고 옆에 차가 있다 라고 이제 떴어요. 떴고 in으로 지금 가속은 얘가 더 빨라요. 이제 나오는데 얘가 더 빨라요. 빠른데 여기서 이제 왼쪽으로 돌아가니까 내가 유리하다 판단을 했고요. 브레이크 싸움 걸었다고 했죠. 브레이크 싸움 걸고 이 차 앞으로 가요. 가는 거 보고 이제 비었다라고 했을 때 이때 집어넣는 거야. 근데 만일에 저 차가 in으로 더 바싹 붙었다면은 저는 안 집어넣었을 거예요. 자, 라인 크로스가 되게 깔끔하게 돼서 지금 이 영상을 하나 찍은 거고요. 라인 크로스를 시키는 몇 개 장면을 또 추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 이게 가장 깔끔한 라인 크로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정도면은 되게 깔끔했다 라고 판단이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다음 라인 크로스예요. 이거는 뭐 그렇게 깔끔한 라인 크로스가 아니라 앞에 있는 이제 페라리를 따라가서 라인 크로스를 하게 되는데, 이 페라리가 그렇게 잘하진 않았어요. 이름표 보면은 실버죠. 그러니까 잘하진 않았고, 그러니까 라인 크로스는 제가 이거를 이 차를 라인 크로스를 하기 또 노린 게 아니에요. 노린 게 아니라 상황이 그렇게 되는 거 보고 그냥 라인 크로스를 노리게 되거든요. 이거 보죠. 점오배속으로 갈게요. 그래서 이번에 원래는 브레이크를 이제 100m에서 브레이크를 밟아요. 여기 지금 이제 여기 이쪽에서 브레이크를 밟는데 얘가 벌써 브레이크가 들어왔죠. 브레이크 들어와서 개 깜짝 놀래요. 제가 깜짝 놀라서 지금 박을까봐 이쪽으로 살짝 갑니다. 가면서 의도치 않게 이 차와 이제 브레이크 싸움이 아닌 약간 이상한 상황이 놓이게 되는 거죠.
자, 움직이는 거 봤죠? 살짝 쫄아요, 제가. 쫄고 쫄면서 이렇게 갑작스럽게 브레이크를 하면은 브레이크가 그 똑같은 포인트에서 브레이크를 밟았음에도 차가 미끄러지거든요. 왜냐면 shift down도 잘 못하고 브레이크도 너무 강하게 간다든가 뭐 스티어링을 좀 더 돌린다든가 뭐 그런 것 때문에 이렇게 락이 걸리는 경우가 있어요. 좀 더 브레이크가 안 돼요. 그래서 원래 지금 이 전 타이밍에 벌써 일로 들어갔을 텐데 이게 더 미끄러질까봐 제가 그냥 일직선으로 브레이크를 해요. 왜냐면 그 상태에서 핸들링을 하면은 큰일 날까봐. 자, 지금도 라인 크로스를 노릴 상황이 아니에요. 아닌데 지금 이 정도에서 이 차가 가는 진입 각도가 여기 앞에 있는 이 세대 줄줄줄 가는 거를 못 따라가는 각도가 나오거든요. 네, 안 나오는 각도가 나와요. 안 나오는 각도가 나오니까 이 차가 이제 아웃으로 빠질 거라는 걸 알 거고, 그리고 이쪽 CP 여기를 지나가서 감속이 될 거라는 거를 판단을 한 거야. 그래서 이제 제가 이 차를 안 따라가고 이 차 옆으로도 안 가고, 이렇게 원래는 옛날 알려드리는 거였으면은 side by side 해갖고 같이 돌아라라고 얘기하는데, 이런 상황에서는 제가 또 여기서 라인 크로스를 노려요. 깔끔하게 노린 건 아니고요. 자, 라인 크로스를 여기서 다시 한번 이렇게 노리면서 이 차와 위치를 바꿔버립니다. 자, 그리고 저 사람이 그렇게 잘하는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에 깔끔하게 그냥 추월을 당해버린 거죠. 자, 이거를 느리게 한번 다시 볼게요. 이거는 그냥 이 시점으로 그대로 보겠습니다. 그리고 추월할 때, 라인 크로스 할 때는 웬만하면 아웃코스 있을 때 라인 크로스를 노린다 그랬죠. 이것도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놀라서 일로 가고 의도치 않게 아웃에서, 그리고 이 차 움직이는 속도가 너무 빨리 가잖아요. 나는 감속을 했는데 이거 보고 아, 라인 크로스 노리고 이제 라인을 크로스 시키면서 추월을 합니다. 네, 어려워요. 네, 실패도 많이 하고요. 자, 이제 다음입니다. 람보르기니가, 둘 다 저 아니에요. 람보르기니가 앞에 있는 벤츠를 이제 라인 크로스를 하는 건데 이렇게 깔끔하게 잘 되진 않았어요. 근데 이게 왜 됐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 0.5배속으로 한번 볼게요. 뒤에서 그냥 따라가고 있고요. 따라가고 있고, 좀 더 천천히 봐야겠다. 자, 따라가고 있고, 이 차가 이제 이 차를 블럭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움직임이 in으로 가는 거 보니까 이 차를 블럭하고 싶어 하고, 얘는 왜 미들에 있는지 모르겠어요. 저라면 아웃에 있었을 건데 뒤로 다시 한번 볼까요? 이렇게 얘가 in으로 막는다면 저는 완전히 아웃으로 완전 빠졌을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미들에 있더라고요. 미들에 있고, 자, 브레이크 어디서 밟는지 한번 멈춰보도록 할게요.
자, 브레이크 들어오는 데가, 자, 들어와라. 들어와라. 자, 지금 봤나요? 지금 요 차가 브레이크가 좀 늦은 편인 것 같아요. 지금 요거 100m라고 그랬죠? 100m보다 조금 전에 브레이크 밟아야 되는데 저는 요게 맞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람보랑 이제 람보를 많이 운전했었어가지고 드라이빙 했었어가지고 람보 포인트로 얘기하자면 지금 저라면 요 정도에서 브레이크 밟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가 지금 람보 시점에서는 얘가 브레이크가 늦었을 수도 있어요. 그렇다는 거는 라인을 깨끗하게 그린다면은 얘가 느린 거고, 라인을 얘가 깨끗하게 그린 거면은 얘는 라인을 밀릴 수도 있다는 뜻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라인 크로스를 할 때 인코스에서 라인 크로스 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뭐 가능은 할라나? 아, 모르겠어요. 저라면 도전은 못해요. 근데 요 차가 지금 아웃에 있죠. 다음 코너에 아웃에 있어요. 자, 한번 가도록 하죠. 가면서 이제 브레이크 싸움을 걸고요. 얘는 지금 out in out 못하니까 이 차가 없는 곳에서 이제 out in out 해야 되고, 얘는 middle in out을 가든가 해야 돼요. 왜 여기를 비워놨는지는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자, 가면서 요 차가 이제 스피드가 안 멈춰요. 안 멈추고 CP를 못 찍는 각도죠. 지금 딱 봐도 완전 비었죠. 완전 비으니까 이 차가 가능하다면 여기로 들어가면 되는데 지금 이 차도 못 들어갈 것 같아요. 이 차도. 자, 요 차 완전히 밀렸죠. 지금 밀리기 시작했고 요 차도 못 들어가는데 요 차가 앞에 있는 차가 더 못해요. 더 큰 실수를 해가지고 얘는 in, middle out 이런 in out 이렇게 봐야 되나? 하여튼 되게 크게 라인이 그려지고 얘도 깔끔하진 않지만 out in out, middle in out이 아니라 middle middle out인데도 라인이 크로스가 돼요. 지금 딱 봐도 밀리고 있죠. 밀리고 있고 얘도 CP를 못 찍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라인을 크로스를 시킵니다. 또 이거를 이 영상을 이 부분을 또 왜 보여드리냐면 뒤로 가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하죠. 이 부분을 이 차 다른 사람의 라인 크로스를 왜 보여드리냐면 이게 쉽지가 않아요. 라인 크로스가. 그래서 라인 크로스는 알려주지도 않고 그냥 알아서 해 라고 하지만 아까 처음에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성공확률이 50에서 30% 정도밖에 안 돼요. 실패하면 진짜 개욕 먹어요. 진짜 상대방도 잘 탈출해줘야 되고 나도 잘 탈출해야 되고 서로의 생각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움직임을 해줘야 되거든요. 와리가리 한다든가 그러면 절대 안 돼요. 브레이크를 갑자기 확 밟는다든가 이런 게 아니라 상식선 안에서 할 수 있는 그 범위 안에서 컨트롤 해줘야 돼요. 양쪽 다. 그래서 라인 크로스가 어렵다는 거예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진짜 강제로 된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되는 거였으면 안 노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얘가 왜 미들에서 왔는지 아직도 이해가 안 가지만, 그리고 얘는 왜 그렇게 막았는지도 이해가 안 가지만, 브레이크를 왜 그렇게 밟았고, 네, 이렇게 해갖고 라인 크로스가 됐습니다. 아까 제가 했던 거 다시 한번 보죠. 제가 했던 거랑 달라요. 보면 가고 있죠. 이 차가 이제 아까의 설명이에요. 아까 보시면은 얘네 둘이 라인 크로스 했을 때, 벤츠랑 라인 크로스 때 라인 크로스 하는 차가 middle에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보면 저는 별로 안 가요. 이거 속도가 되게 빨라가지고 여기 바싹 붙진 못하지만 그래도 아웃 쪽에 붙어 있죠. 얘도 middle 쪽에 붙어 있죠. middle 쪽에 붙어 있어야 되는데 얘는 아까 in에 붙어 있었고 그리고 라인 크로스 안에는 middle에 붙어 있었고, 보시면 전혀 다른, 얘도 잘 막았음에도 불구하고 라인 크로스가 됐고, 저는 그 CP를 찍고 나가는 가속 지점에서 좀 더 다른 포인트에서 그 CP를 찍고 가속을 하는 거예요. 아까랑 그 앞에 거랑 비교해서 보시면 뭐가 다른지 한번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라인 크로스는 이렇게 하는 거다 라는 거지만 추천은 안 드려요. 네, 오늘의 영상 라인 크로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